안녕하세요. 20대 백수 제리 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친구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저는 학교 다닐 때에도 활발하지 않고 조용히 있는 듯 없는 듯 지내는 성격이어서 친구가 많지 않았지만 지금은 친구들이 다른 지역으로 취업했거나 다른 지역으로 대학을 가서 그곳에 살거나 해서 연락을 안 하는 것도 맞지만 제 자신이 부끄러워서 연락을 하지 않거나 연락이 와도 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결국 이것 또한 제가 제 자존심을 지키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는 서로서로 격없이 친하게 지냈다면 사실 이제는 그러기가 힘든 것 같습니다. 서로 직업에 대한 공통점이나 사는 환경이 비슷해야지 어느 정도 대화가 통하고 서로에 대해서 이해하고 할 이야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아무리 친했던 친구라고 할지라도 사회생활을 하면서 서로 격차가 벌어지기 시작하면 잘 풀리는 친구는 이 친구 사는 게 바쁘고 버거울 텐데 괜히 내가 연락해서 부담만 주는 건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고 조금 잘 안 풀리는 친구는 이 친구 요즘 잘 나가고 바쁜 것 같은데 내가 연락을 해도 되나? 괜히 피해만 줄 거야 라는 생각이 들면서 서서히 멀어지는 것 같습니다. 깊이 생각하지 않았다면 서로 연락을 했을 텐데 서로를 배려한다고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보통 우리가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에게 철이 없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생각이 많아지면서 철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초등학생 때처럼 격없이 서로서로 친하게 지낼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철이 안 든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안 좋게 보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당연히 그렇다고만 생각하면서 지냈는데 요즘에는 철이 없다는 게 나쁜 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무언가 새로운 것을 시작하려고 하면 너무 생각이 많다 보니 이래서 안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생각하면서 도전하기가 두려워지는데 만약 내가 생각이 없었다면 그냥 용감하게 도전해 볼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이 많이 없다면 물론 무의미할지라도 큰 용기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겉보기에는 내가 지금까지 이룬 게 없고 무의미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가까운 부모님조차 나를 그렇게 생각하시니까요. 사실 어떠한 일을 하던 사회에서의 기준은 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떠한 일로 돈을 잘 벌면 그 사람은 대단한 사람이고 돈을 벌지 못하면 내가 하는 것을 아무 의미 없는 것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그냥 나는 취업하지 않고 하루하루 헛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친구도 없고 일상을 나눌 사람이 없으면 외롭고 그럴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그 환경에 익숙해져서 오히려 그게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는 유튜브 정말 재미있게 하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게 감사하고 공감해 주시는 것도 감사하고 댓글로 응원해 주시는 것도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 DM으로 영상 잘 보고 있다고 공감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고 익숙해지지 않도록 노력하고 항상 더더 감사하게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크리스마스가 일요일이어서 10월 10일이 마지막 연휴더라고요. 이제 낮에도 날씨가 제법 쌀쌀해지고 가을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연휴 즐겁게 잘 보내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